안녕하세요, 속보입니다. 아, 제가 너무 자주 나오는 게 좋은 건 아닌데 어쨌든 어제도 미국 시장이 갑자기 장중에 좀 큰 폭의 조정을 받는 상황이 나왔는데 그 이유로 지목된 것이 좀 특이해서 그 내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제 나왔던 뉴스는 미국 내에서 나왔던 뉴스가 아니고 일본에서 나왔던 뉴스가 미국에 영향을 줬습니다. 이런 경우 굉장히 좀 드문데요. 어제 미국 시간 기준으로 새벽 두 시에 니케이에서 나온 기사입니다. 어, 비오제이가 오늘 있을 건데 아마도 와이씨씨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실제로 이 기사가 나온 이후로 미국 금리가 급상승하기 시작했고요. 어, 엔화는 또 강세를 보였습니다. 그리고 주가가 이 부분에서 영향을 받은 것으로 추정됩니다. 그러면 와이씨씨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못 올라가도록 막는 그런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. 근데 이렇다 보니까 일본의 금리가 못 올라가니까 어, 미국의 금리는 높고 그래서 엔화는 약세가 되고 그러면 엔화가 약세가 되니까 수입 물가가 올라가고 등등 이런 일이 생기면서 지금 현재는 굉장히 놀랍게도요. 미국 인플레이션보다 삼 퍼센트죠. 일본 인플레이션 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이 더 높은 상황이 됐습니다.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죠. 세상에 일본의 인플레가 미국보다 더 높은 상황이 오다니. 이렇다 보니까 이 금리 상한 자체를 높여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논의가 실제로 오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잘 보셔야 되는 것이요. 오늘 여덟 시 반에 나오는 일본의 씨피아이가 얼마로 나오는지 지금 예상치는 이 점 팔 퍼센트로 낮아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 혹시라도 이것보다 더 높게 나온다면 더 우려는 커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진짜로 이 기사를 보면서 느꼈던 점은 오, 진짜로 와이씨씨를 안 하려나 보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었는데요. 한 가지 중요한 힌트가 뭐였냐면은 칠월 초에요. 비오제이에서, 그러니까 일본의 중앙은행에서 일본의 은행들한테 설문조사를 했답니다. 와이씨씨 그만하면 금리 많이 오를 것 같아? 어떨 것 같아? 진짜 많이 오를까? 어떻게 할까? 막 이런 이제 고민을 상담한 거라고 볼 수 있을 건데요. 그리고 왜 하필 이 뉴스가 어제 밤 새벽에 나왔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월가에 영향을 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올 초에 있었던 사건이 한 번 더 있었죠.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막아져 있던 금리가 연초에 한번 금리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때도 와이씨씨의 금리 상한을 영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높인 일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. 자, 이 그림인데요. 금리 상한을 높이니까 일본 채권을 들고 있던 사람들이 에라 모르겠다 그러면서 일본 채권을 다 팔아버린 거예요. 그럼 일본 채권의 가격은 떨어지겠죠. 그럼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금리가 오른다는 얘기니까 영 점 이 퍼센트가 아니고 더 오를 상황이 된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본 중앙은행에서 무슨 일을 했냐면 이 일을 했습니다. 이 보시는 것처럼 다시 또 돈을 엄청 풀어가지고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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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리 더 유지해야 돼 이러면서 금리를 막기 위해서 양적 완화를 또 하게 되는데요. 사실 어떻게 보면 저는 올해 주가가 좋았을 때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규모가 거의 일조 달러에 가깝거든요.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이렇습니다. 일본에서 아마 오늘 비오제이 회의에서 와이씨씨에 대한 논의가 있을 것 같고요. 이에 따른 엔화의 변동성과 그리고 시장의 변동성 예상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, 우선 첫 번째로는 불확실성이기 때문에 주가가 좀 흔들릴 수 있으나 만약에 일월 달처럼 또 다시 일본이 돈을 푸는 상황이 된다면 상황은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것이어서 예의주시하면서 제가 변화가 있을 때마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있을 테슬라 쪽집게 과외 잊지 마시고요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